지금은 가오슝 고속철도역으로 가서 타이베이로 넘어갑니다. 어제
대만이에요, 그래도.
일일 투어 끝나고 좀 피로함이 좀 있긴 하지만, 아, 그치, 그래도 대만이지?
맞아.
아빠 어제 찾은 열쇠고리 갖다 왔어.
안경 내 가방에 다 왔어.
열쇠고리. 아, 여기 있다. 여기 이걸로 설명해야겠다. <laughs> 왜? 이걸로
아, 네. 여기 다 보이는데?
아, 그래?
어.
시에 보여?
여기 다 보여.
<laughs> 이걸로 설명하자. 어제 시우가 설명해. 지금 어디 있지 우리가?
자, 우리가 여기 있어요. 띠띠 여기 왔습니다.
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쭉 가면 되는데요. 차가 너무 밀려서 다시 갑니다. 안녕.
안녕. <laughs> 타이베이로 넘어갑니다잉. 지금은 타이베이로 지금 출발하는 가오슝 발 열차를 탑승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2시간 14분간의 여정에서 간식을 사오지 않았어요. <laughs> 배고프겠는걸요?
맞아요.
도착해서는 또 우버를 타고 숙소까지 갈 예정입니다.
진짜? 우버 타야 돼?
저거 타도 되겠네. 남양주 가기 전까지는.
응. 그럼 타이베이 역이었잖아. 숙소.
타이베이였잖아, 그치? 맞네. 갈 예정입니다. 자, 각종 산업화 시설들을 보고 계시고요. 대만도 한국 못지않게 중화학, 정유 설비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값 같은 경우에는 리터당 33 대만 달러, 한화 가격으로는 1200원, 1300원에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기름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빠방이 엄청 많군요. 자, 이어서 새로운 타이완의 수도 타이완에 있는 타이베이로 떠납니다.
갈 겁니다. 잘 매우 또는 안 나와요.
아데이. <laughs> 자, 타이베이는 여기보다 5도보다 높다고 하니까 미미미미 미미미미
네. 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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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 아빠 나 이제 영상 볼래. 여기 다 보이는다, 아빠.
아데이.
여기.
本列车开到桃园站，下车时节，请记得你的随身的东西，还爱留意你头的碰的。 We will soon make a brief stop at Taoyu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personal belongings with you and mind the platform gap when alighting.
列车到站后，将开启左侧车门。停车了后，倒手边开门。
列车到站后，按开下左边的车门。 Doors will open on the left-hand side.
여기 역시 타이완의 명동? 아, 사람 많어. 대한민국의 명동도 안 다니는데. <laughs> 사람이 워낙 많아서.
이번에 한국 갔을 때 명동 한 번 갔다, 야.
명동 갔어? 야, 배신이다. <laughs> 사람 진짜 많아, 그치? 이건 허벌 젤리라는 건데 허벌나게 쓰다네요. 한번 허벌나게 먹어보고, 자, 허벌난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벌난 평가단 엄마 시식해주세요.
일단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네.
허벌나게 쓰진 않아요.
아, 허벌나게 쓰진 않아요?
약간 물이 많이 타져 있는 느낌인데요? 네. 허벌나진 않아요? 괜찮아?
내 앞에 있는 타이어는 앞에 있는 타이어.
아, 허벌 젤리. 진짜 이게 허벌 젤리라는 거. 허벌 젤리.
그건 엄마 모르는데?
약간 선지 같아. 그치?
어.
맛은 전혀 안 그래. 맛은 진짜 그냥 한약 맛이야.
그냥?
시우야, 타이 빼지 좀 마. 엄마 몰라. 너가 준 대로 엄마 넣어놓은 거야.
아우, 아우, 쓰다.
아까 아빠가 엄마 준 거 그대로. 를 뜻하지만 최근에는 중국 전통 약재를 넣어 만든 젤리를 칭한다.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한 입 먹게 하자. 여기 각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상대방이 떠주기. 야, 우리 와이프 요즘 힘들었죠? 고생했으니까 남편이가. 자, 자셔요.
너무 맛이 없어. 이거 어디에 좋은 거지? 알아.
약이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어디에 좋은지 알아야 먹고 싶어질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알아보지 말고 먹은 다음에 어디가 좋아졌나 확인해보는 건 어때?
너무 셔?
어, 운다 울어.
마시는 거면 한 번에 꿀꺽 할 수도 있는데 얘는 젤리라 그렇게도 못해요.
그만 먹어.
아니, 너 먹여야 된다고.
아, 내가 가위바위보 또 이길 수도 있잖아.
모르는 거지.
가위바위보.
거봐.
<laughs> 자, 본인이 떠먹기.
이거 아빠 다 먹을 수 있어?
야, 영환아. 사랑하는 만큼.
그래. <laughs> 자, 왜 다 떨어졌다.
야, 뭐하는 양아치라니까, 영환.
아니, 가분수로 그렇게 해주면 어떡해. 숟가락을.
좀 절었어. 좀 절었지? 응.
이러면은 저기 국가 규격에서 위반이. 식어 먹어.
나.
식어 먹어.
아빠 먹으라 그래, 시우야.
아빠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할게. 아빠가 할게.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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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시우야, 나도.
근데 여기 다 보여. 디디디디.
맛있어? 몸 건강해지는 느낌.
한 번 더 할래?
아니, 이걸 어떻게 간식으로 먹지? 이걸 간식으로 먹는데.
한 번 더 할래?
아니, 나 안 할래.
야, 이만큼 정해놓고 하자. 너무 많이 하면 또 정 떨어지니까.
속쓰릴 것 같아.
이만큼.
<laughs> 너무 써서.
야, 설마 이 약인데 간식이라는데.
맛있갱이가 없어. 큰일 날 뻔했다, 야.
자, 이 정도만 하고 막판 한번 하고 가자.
큰 거 먹었으니. 막판?
가위, 막판. 더 하자고 하기 없어.
가위. 전혀.
가위바위보. 아니, 보 한 다음에 먼저 내놓고 그러면 어떡해.
뭘, 아이, 그럼 영상 돌려볼래?
어?
영상 돌려볼래?
안 찍었는데?
너가 먼저 잖아.
아데이.
먼저.
우와. 인형 뽑기로 각자 간식을 다 팔어. 꼬북치. 어.
얼마 정도?
우와. 인형 뽑기에 진심이구나. 이 정도면. 와.